2, 3, 4 and 1, 2, 3, 차차 1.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됐어. 잘라, 잘라.
안녕하세요. 라틴 마스터 클래스 이세영입니다. 오늘은 작품 중에서 two turn을 돌고 팬으로 진입하는 구간을 한번 연습할까 합니다. 역시 오늘 저희랑 같이 하실 제로님, 스텔라님, 제니퍼, 네, 우다은 선수, 그다음에 김영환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영상을 다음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까지 연습했던 부분을 before하고 after를 비교하는 영상을 다음에 찍고 보여드릴게요. 일단 잘 돼야 될 텐데 자신 있으세요?
네?
네, 다들 지금 <laughs> 다들 상태는 <laughs> 일단 연습을 제가 한번 시켜볼 거고 한번 before하고 after를 한번 잘 비교해서 뭐가 또 좋은지 안 좋은지 제가 한번 해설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저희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의 그 가장 가운데 부분이죠. 팬 포지션 엔딩까지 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Let's go! 왜 이렇게 얌전해 갑자기?
저요? 네.
자, 그러면 그 전에 했던 스텝부터 조금 연결을 좀 시켜서 가야 될 것 같죠. 그죠? 두 바퀴 돌아서 간 다음에 여성의 스텝이 two turn을 돌고 왼발 ronde 들어와서 남성의 reverse spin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two turn을 돌아서 팬 포지션으로 진출하는 스텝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우다은 선수와 함께 보여주고 갈게요. 자, right hand and right hand hold의 double turn에서 자, 보시면 여성이 돌고 나서 왼발을 뒤로 이렇게 비켜주셔야 돼요. 그럼 남성이 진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됩니다. 두 바퀴 돌면서 팬 포지션 진행이 되겠죠. 2 and 3, 차, 차, 차. 자, 이렇게 진행하는 스텝입니다. 자, 방금 제가 다운스텝의 왼발을 밟았는데, 왼발 맞죠? 오른발인가요?
오른발이요.
오른발이군요. 오른발을 밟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two turn을 돌고 나서 자, 지금 보시면 여성의 지금 왼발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남성이 진행할 때 이 twist chassé가 진행될 텐데 이때 여성의 hold가 너무 지나치게 빠져버리면 남성이 만나려고 들어가는 순간 이게 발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죠. 그래서 여성은 오른팔을 움켜쥐고 남성이 밀릴 때 같이 밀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발이 안 밟힙니다. 그거 포인트가 좀 있으니까 나중에 그거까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러면 두 바퀴를 돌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잘.
역시 저한테 배우신 분들이군요. 잘 도시면 돼요. 두 바퀴를. 네.
와. 찌찌 뭐. 오, 잘.
자, 그럼 정신없어. 안 돼, 안 돼. 저 오늘 상태 안 좋기 때문에. Two turn을 돌 때 한번 볼까요? 그러면 네, 징벌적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두 바퀴를 돌아볼게요.
자, two turn을 돌고 팬 포지션입니다. 시작. 2 and 3, 차, 차, 차. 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여기도 힘빡, 여기도 힘빡. 힘빡, 힘빡. 네, 여기 빼셔야 되는데 여기도 같이 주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스텔라님 한번 볼까요?
아, 나 자신 없는데.
네. 네.
너무 잘 도는 거 아니야?
자, 준비.
잠깐만요.
자, 긴장하지 마시고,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첫 턴이에요.
Two turn. 네.
첫 턴인데 이렇게 도는 거 맞나?
네, 맞습니다. 오른발 체중 주고 왼발 준비하시고 가슴 오른쪽 어깨 내리고 왼쪽 가슴 앞으로 가면서 나가려는 의지를 보여주셔야죠.
아.
두 바퀴 돌고 차차차. 잘 도셨어요. 네, 잘 도셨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포인트는 사실 여기가 아니에요. 근데 이 two turn을 얘기할 때는 남성의 에너지를 좀 먼저 확인을 해봐야 하기 때문에 역시 우리 제로님 필요하겠죠. 아, 우리 제로님, 우리 김현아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네, 거기서 두 바퀴만. 시작. 2 and 3 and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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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그렇죠. 자, 요렇게 보시면요. 다시 얘기하면 앞에서 두 분이 두 바퀴를 잘 돌린 건, 예, 제 능력입니다.
맞다, 맞다, 맞다.
예, 제 능력이에요. 네.
징기님, 제로님 화이팅!
왜냐하면 방금 제로님 보시면 우리 영화쌤이 잘 돌려도 불구하고 남성이 잘 못 돌리면 안 되고, 근데 요거를 이제 잘 돌리는 방법이 뭐냐면, 우리 제로님 한번 다시 볼게요. 자, 턴을 돌리는 것은 오른손을 밀어주시고요. 왼팔은 들어야 되는데 아까 우리 제로님은 왼팔을 많이 쓰셨어요. 그러지 말고 오른손은 등을 밀고 왼팔은 잡아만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성 돌겠다. 오른손을 밀어주고 시작. 왼손을 잡아주고. 빨라졌죠? 네, 그렇죠.
오.
빨라지죠. 그러니까 사실은 남성이 오른손의 리딩의 포인트에 따라서 여성의 스피드가 달라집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우리 김영하 선생님 잡으면, 자, 이렇게 주겠죠. 네, 제가 보시면 제가 날려준 게 보이죠. 그걸 물론 이제 티를 안 내야 됩니다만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그러면 남자분이 오른손을 밀지 않고 왼손으로만 돌렸을 경우에 시작. 어후. 저도 감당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남성의 close position 상태에서 오른팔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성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여성을 돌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팔은 보내기 위해서 뭘 주죠? 그래서 오른쪽 골반을 쓰게 돼 있어요. 오른쪽 골반. 여성을 밀기 위해서. 근데 제로님께서 지금 약한 게 뭐였죠? 골반을 안 쓰고 손으로 미니까 좀 약했죠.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골반을 주면서 오른쪽 골반을 쓰면서 밀어볼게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우리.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차, 차, 차. 오, 그렇죠. 잘하셨어요. 영화쌤이 잘 돌았다는 건 남성의 능력이 좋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성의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당연히 남성이 돌렸을 때 기본적으로 여성도 잘 도셨죠. 그거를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남성이 그렇게 도와주지 않을 때는 여성분도 어떻게 빨리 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에 스타트 지점은 남성에 의해서다. 단 여성분이 반드시 자기 발로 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두 분은 그래도 스스로 잘 회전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two turn을 돌고 나서 마무리인 락 스텝이에요. 락 스텝. 이게 잘 안 돼요. 대부분 거기서 좀 뭐랄까 버거움을 느끼거든요. 이 보면 자, 다시 볼게요. 아까 제가 앞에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우리 제니퍼님 잘 도셨어요. 그렇죠? 시작. 2 and 3. 그럼 락 스텝은요? 네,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네. 원치 않은 바였어요. 그럼 이렇게 됐죠. 아까 남성이 이렇게 밀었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날라갔죠. 제가 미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아까 우리 우단사가 했을 때 남성이 밀고 들어갔을 때 오른발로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니까 남성은 가야 되는 발이에요. 남자는 갈 수밖에 없는 발이에요. 그렇다고 남자분이 이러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가긴 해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여성이 two turn을 돌고 난 마무리예요. 스텔라님 와보실까요? 마무리가 왜 안 되냐? 아마 우리 스텔라님도 그러실 것 같은데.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차차차. 이상하죠?
네.
자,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여성분들의 이 스텝을 할 때 진행할 때 모습을 보면 two turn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으세요. 락 스텝보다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락 스텝은 약간 남성의 능력이 발휘되는 순간이고 사실은 backward rocks가 여성의 능력이에요. 그게 어디냐면 3 and count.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돌아서 여기서 서는 능력이 여성의 능력이에요. 오른발 디디고 남성을 밀어낼 준비를 하고 남성이 밀고 들어오면 내가 그 스텝을 할 수 있을 만한 준비를 하는 게 여성의 능력이에요.
아,
사실 two turn은 그렇게 어려운 동작은 아니에요. 락 스텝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근데 좀 죄송한 얘기지만 여성분들이 좀 턴에 좀 민감하시잖아요. 턴을 잘 도셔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 two turn에 대해서 신경 쓰지 락 스텝은 신경을 안 쓰세요. 근데 결국은 내가 안 좋게 보이는 순간은 two turn이 아니라 뒤로 갈 때예요. 팬 포지션. 그래서 제가 만약에 우리 제로니 보시면
난 쓸 생각을 안 했는데.
자, 오른쪽 골반 쓰면서 등 밀어주기. 자, 천천히 갈게요. 시작. 탕 해주고 막아줍니다. 오른발 들어오셔야죠. 자, 자, one. 요게 맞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좀 남자 우리 제로님 잘 쳐보시죠.
네.
좀 괜찮아 보이시죠? 잘하셨어요. 실제로 잘하셨는데 더 괜찮아 보인 거 뭐냐면 저하고 끝지점이 맞았기 때문에.
사랑.
저하고 끝지점이 맞았기 때문에 그런 된다. 그러면 안 좋은 예는 뭘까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안 좋은 예가 뭐냐면, 자, 레디 시작. 2 and 3 and 차, 차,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여기 있네.
네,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요 액션에서 이렇게 two turn 액션에서 여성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번에 우리 영화쌤하고 잠깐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팬 포지션의 기본이 왼발 이렇게 앞에, 팬 포지션의 기본이 여성이 왼발을 내밀고 있는 준비장 동작이, 그럼 남성이 오른발 들어가겠죠. 이때 제가 뭐라 했죠? 왼발에 버틴 발. 그렇죠. 왼발을 딛고 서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나셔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자, 우리 방금 영화쌤 보시면 오른발을 디뎌놓고 왼발을 딛는 것이 중요하다, 그죠? 그러면 실제 two turn 돌 때, 우리 다은쌤, 실제 two turn을 돌 때 뭐가 중요할까요? 3에 멈추셔야 돼요. 3에 멈춰줘야 왼발이 탁 하고 디딜 수 있어요. 그럼 3에 멈추시려면 뭘 잘 하셔야 돼요? 돌아서 오른손을 내려서 남성을 밀어서 내 오른발 위에 중심을 서도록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 이해하셨어요? 천천히 볼게요, 아주. 자, 보세요. 두 바퀴를 돈 다음에 남자를 밀어서 빨리 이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남자 들어가면 왼발로 버텨주면서 맞추셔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
이해하셨죠? 그런데 two turn을 과하게 돌다 보면 아마 제로도 느끼실 텐데 여성분이 머리가 약간 뒤쪽에 가 있는 성향이 있으세요. 돌다 보면. 그러니까 오른발은 딛지 않았고 사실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은 밀 수가 없으니까 또 뭐랄까.
제로님 듣고 있는 거 맞아요?
듣고 계셨어요. 예, 굉장히 집중하고 계셨어요. 손가락으로. 예, 집중하고 계셨어요.
너무, 너무.
이렇게. 제 얘기를 딱 듣고. 그러니까 그렇게 된 여성을 밀면 안 됩니다. 또 반대로 여성분들은 머리를 뒤로 절대 보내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이제 얘기를 들었으니까 아주 천천히 한번 복습해 볼게요. 준비. 시작. 2 and 3 and. 와, 머리 뒤로 갔죠. 네.
나.
그렇죠. 그렇죠. 스텔라 방금 괜찮았어요. 그죠? 다시 해볼까요? 준비. 한 번 더 해볼까요? 두 분? 자, 같이 해보죠. 시작. 2 and 3 and 차, 차, 1. 그렇죠. 그게 맞았어요. 근데 맞아요.
근데 뭔가 약간 따라 앉은 것 같아.
왜냐면 오른발을 디뎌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데, 일단 이렇게 연습하시면서 조금씩 살려보시면 돼요. 지금 오른발 디디는 게 어색하시거든요.
아, 가지 마.
방금 우리 김영아 선생님 되게 좋은 지적했죠.
아하.
오른발을 놓고 설 때 우리 방금 뒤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영화 선생님이 되게 중요한 지적했어요. 오른발을 놓았을 때 결국 골반의 위치는 뒤에 있어야 머리가 앞에 있는 거예요. 근데 골반을 만약에 옆으로 쓰면 머리 넘어갑니다. 이렇게 내 몸을 비틀어서 워킹의 자세처럼 비틀어서 내가 여전히 가슴이 남성을 향해 있는 자세가 나오기 중요하니까 골반 뒤로 가셔야 돼요.
어,
네, 골반 뒤로. 이번에는 스텔라를 적어보시고 제로님하고 한번 우리 제니퍼님 한번 보세요. 자, 준비. 자, 갈게요. 천천히 시작. 2 and 3 and. 아니죠. 오른발을 딛기 전에 왼발이 빠졌죠.
네.
오른발을 딛고 나서 왼발. 저랑 만나시고 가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차, 차, one. 요렇게.
아,
물론 지금은 좀 시간이 걸렸어요.
네.
요렇게 연습은 하셔야 돼요. 근데.
네.
네. 그럼 빨리 한번 돌아볼까요? 네, 빨리 해볼게요. 한번. 돌아서 오른발 놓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자, 그쵸. 못 놓죠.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제일 어려워요.
순삭인데, 순삭인데요?
네. 그쵸. 순간 확 지나가는데 그걸 못해. 근데 죄송하게도 여성분들 머릿속에는 two turn만 존재해요.
아,
제가 가끔 수업 시간에 쓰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빨리 돌 수 있다는 건 또는 차가 빠르다는 건 뭐가 좋다는 거죠?
네? 맞아.
차가 비싸고 좋다는 건 빨라요. 차가 엄청 빠르고 빨리 갔어요. 뭐가 좋다는 거죠?
안정성?
안정성. 오, 맞아요. 또 엔진 맞아요.
엔진?
우리가 차가 좋다는 건 빨리 갈 수 있다는 건 되게 비싸고 좋은 차들은 뭐가 좋냐 그러면 그만큼 브레이크 성능이 받쳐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네. 내가 만약에 스포츠카를 운전한다 그러면 내가 브레이크가 그 스포츠카를 버틸 만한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엔진의 힘을 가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뭐 또 다른 게 있겠죠. 안전장치도 있겠죠. 맞아요. 브레이크를 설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엔진 출력을 높여놓은 거겠죠. 브레이크가 안 되는데 엔진 출력을 높여놓으면 안 되니까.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여기서 two turn이 빨랐다는 건 내가 여기서 잘 멈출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그러니까 제가 좀 수업할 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two turn을 신경 쓰지 말고 어떻게 가서 멈출 거냐 요 얘기를 요런 생각을 더 하실수록 사실은 춤이 더 좋아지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드리는 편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다음 스텝 우리 한번 보실까요?
음,
앞에 거랑 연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워킹 워킹 들고 들어와서 two turn을 돌고 리버스 스핀에 이은 차차차. 네. 이제 서는 게 좀 보이잖아요?
네.
다음 쌤이 오른발로 탁 서주고 왼발 탁 뻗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저 끝 지점이 딱 맞으니까 괜찮았어요. 해봐야죠.
와, 와.
제로님 앞으로 가까이 오시고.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쌤 한 번 더 수고해 주실까요? 네, 제로님하고 같이 한번. <clears throat> 자, 우리 제로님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준비 시작. 2 and 3 and 차차차. 고개만 좀 드시면 안 될까요? 네. 다음 스텝 발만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준비 한 번만 더요. 고개 딱 드시고 가슴 세우고 오른쪽 골반 가셔야 돼요. 팔 던지시고 왼팔 고정하고 잡아주고 밀고 들어가세요. 시작. 2 and 3 차차차. 그렇죠.
음.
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Good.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우리 여성분들랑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처음에 스텔라님하고 제로님 여기 뒤에서 잡아주시고요. 이쪽 오세요. 그 다음에 제니퍼님 저한테 오셔가지고 같이 해볼게요.
질문 가지 마세요.
자, 준비. 같이 갈게요. 시작. 두 바퀴 돌고 차차차.
깔아 앉은 것 같아.
그래도 오른발 놓으려고 애를 쓰셨어요. 보이긴 했어요. 근데 너무 약간 어깨를 좀 긴장하지 않나 싶긴 해요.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까요? 준비.
다시 하자.
자, 시작. 2 and 3 차차차. 오, good. 네, 잘하셨어요.
아까도.
지금 굉장히 가볍고 턴도 좋았고 락 스텝도 좋았고 그 기조를 잘 유지했죠. 좋아요. 스텔라님 파트를 바꿔서 다시 한번 할까요? 자, 준비하시고 자, 두 바퀴 시작. 두 바퀴 돌고 차차차. 아, 요거 이제 스텔라님 약간 좀 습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팔이 올라가면 머리가 떨어져요.
네.
아, 이렇게. 그러니까 팔하고 머리는 상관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니까 그거 한번 신경 쓰시고, 이번에 어디부터 하실 거냐면요, 오른팔로 두 바퀴를 돌려보죠. 그 다음에 위치 바꿔서 close reverse spin 잡고 그 다음에 한번 two turn으로 fan position 보내볼게요. 자, 준비. 한번 오른손 대 오른손, right hand and right hand hold에서 준비 시작. 가서 위치 바꾸고 two turn fan position. 정신이 하나도 없다, 그죠?
네.
네. 어떠세요?
잘한 것 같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바꿔주세요.
아, 나 볼래, 그러면.
네, 좋아요.
나 볼래. 보자. 같이 보자.
자, 제니퍼 오시고. 그럼 제니퍼하고 저하고 한번 해보죠.
아, 괜히 말한 것 같아.
네. 자신감 되지. 자신감 하면 돼요. 네.
해봐요.
자, 준비해볼게요. 뒤로 돌고 와서 왼발 론데 하셔야 돼요. 이거 그 뒤로 피해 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자, one. 오, 이해하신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에 fan position에서 팔꿈치 너무 펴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거기에. <laughs> 너무 미는 거 신경 쓰다 보니까 끝까지 밀었죠. 마지막에는 잡아줘야 됩니다. 자, 스텔라 한번 다시 전화해볼까요?
준비. 천천히 시작. 두 바퀴 돌고 ronde. 스텝 안 하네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다시 한 번 더. 네. 다시 시작. 두 바퀴 돌아서 맞아요. 차, 차, 차. 오, 차라리 두 바퀴를 도는 거를 신경 써보다 지금 멈추는 걸 신경 썼더니 안정적이죠. 보기에는 차분해 보일 거예요. 근데 나중에 스피드는 거기에 좀 얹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크게 걱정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근데 아까는 two turn을 정말 빨리 돌아가고 팬을 이렇게 엉망을 했다 만약에. 그러면 그거는 저는 오히려 안 좋다고 봅니다. 예. 왜? 어차피 그 다음 춤은 안 될 거예요. 그 다음 스텝은 안 될 거니까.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금 스피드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냥 노멀했어요. 그 팬은 안정적이었죠. 그럼 그 다음 스텝이 잘 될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지금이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팬 포지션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영상 한번 좀 도와주실까요? 마지막에 뒤로 락 스텝 갈 때 팬 포지션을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보세요. 밀면서 밀리면서 끝나죠. 근데 여기서 팔꿈치를 너무 이렇게 loose하게 만들면 두 사람은 퍼져 보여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끝나야 되냐면 사실은 서로 이렇게 뭔가의 그 텐션 혹은 긴장감을 가지고 이렇게 끝나는 것처럼 보여야 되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연결해 보면 밀고 들어가서 and, 차, 차, one 하고 이렇게 탁 끊기게끔 만드셔야 돼요. 물론 이제 요걸 이제 저희가 staccato movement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차차에서 기본적 텐션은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차차 one, 그 다음 two 이건 안 되니까 차차 one에서 끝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요 hold frame을 유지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됩니다. 네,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차차 중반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연습을 해서 before, after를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저희가 찍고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팬 포지션까지 목표로 저희가 한번 before를 찍었기 때문에 애프터도 여기까지 일단 먼저 1차 찍고 그 다음 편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오늘? 좀 이해하셨나요?
네.
네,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맞아요. 제발 턴보다는 동작의 finish, 팬 포지션이나 오픈 포지션 엔딩을 조금 더 고민하신다면 춤이 늘 수 있다. 이게 제 오늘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엔딩이에요.